7에 6, 6 애인이 많은 여명 축월 갑목은 한기가 성하나 봄으로 진기하여 모광하게 되니 경이 있고 정화가 있다면 부귀하며 토중한 즉 소토해야 한다. 축월 갑목에 정만 있고 경이 없다면 성량은 있으나 도끼가 없으니 불피우기에 고생이며 경금만 있고 정화가 없다면 도끼는 있으나 성량이 없으니 미련하고 분주할 뿐이다. 축월 갑목은 가장 추운 때로 천지가 얼어있으니 벽갑 인정하면 길하다. 갑목은 봄과 여름에는 생육의 나무이다. 그러나 가을과 겨울은 성목이 되어 있으니 베어서 대들보로 쓰든지 잘라서 땔감이라도 써야 된다. 가을, 겨울에 갑목이 왕하면 곱고 잘 자란 큰 나무이니 대들보로 쓸 인물이고 일간이 약하면 서까래로 쓸 용도가 있다. 그러나 축월 갑목에 정화가 없으면 나무에 생기가 없으니 순행하고 목이 마르니 빈천하고 가난한 선비에 지나지 않는다. 서에 이르기를 축월 갑목이 일간에 뿌리가 없으면 요절한다고 했다. 비록 천간에 비겁이 있어도 겨울나무를 돕지 못하니 지지로 비겁이 있어야 한다. 무정병을 갑 개 임삼신 미오 사진 묘인 갑갑 신신 여명 3.5 술자 축축 정재격 공망술 축화계 반한 자육해 장성 자축합 축수령 축장간의 신금 술장간의 신금 등 암장관이 많아 도처에 애인을 둘 사주이다. 40세 경진년의 유부남과 바람을 피우다 남편에게 들통이 났다. 축월 갑목으로 토김이 많아 신약 사주이다. 신이 정관이라고는 하나 이 사주에서는 흉작용으로 칠살과 같고 재생살로 인해 고생스러움이 내재되어 있는 사주이다. 또 신약이라고 하여 일간을 생하는 자수를 용신으로 삼을 수는 없다. 동절 갑목이 갑자 일주이니 갑목이 꽁꽁 얼어붙은 형상이다. 조후가 시급하여 술중에 정화를 용신으로 삼아 얼어붙은 동토를 녹여야 갑목이 좋은 결실을 맺겠으나 화기가 미약하니 조후불균이며 역부족이다.
본명의 남편은 정화상관이 용신이고 암장되어 무력하며 남편궁 일지의 기신인 자수가 있으니 남편 덕은 박하다. 그러나 일지 자수는 배우자가 사는 자리인데 좌우에서 토극수를 해오니 본명의 배우자는 상당히 스트레스를 받고 정신적인 압박에 시달리게 된다. 신김 관성 또한 자수를 생하는 기신이다. 그러나 축토와 술토가 있어 생조를 받으니 신김인 남편이 경제적인 능력은 있다. 그러나 일지가 자수 기신이고 갑자 목욕이며 년월주에 보금이 일지 자축합으로 쟁합하니 첫사랑과의 인연이 평생 마음에 새겨질 것이다. 관성인 신이 정관으로 축을 깔고 있어 부성인묘가 되어 있으며 축중 신김, 술중 신김 등 암장된 관이 많아 숨은 애인을 둘 팔자이다. 40세 을사대운 경진년은 편관운이고 진술충으로 술 속에 숨어있는 신금 애인이 밖으로 나온 형상이니 바람을 피우다 남편에게 들통이 났다. 육합 중에 자축합은 아주 근거리의 합으로 통변이 된다. 따라서 바람을 피우는 형태를 보면 그 대상자가 자기 집 근처에 있거나 가까운 사이이든지 하는 경우가 많다. 또한 자축은 어두운 공간으로 그 형체가 잘 드러나지 않으므로 쉽사리 들키지 않는 속성이 있다. 세대갑갑 신신 여명경을 술자축축 진사. 을사대운에는 을사목욕이고 사중병화 식신과 축중 신금 관성이 식관합을 하여 바람을 피우게 된다. 40세 경진년에 편관이 오니 관살 혼잡으로 자진합으로 일지에 끌어들이며 일간을 칠살충하게 된다. 지지로는 축수령으로 동해 있던 술토가 진술충이 되며 암장된 술중 신금 관성에 튀어나와 애인이 발각되는 운이다. 일시지 술중 무토와 일지 자중 계수가 무기암합으로 재인합 신인이 모친 재취이며 일지 자수인 인성과 자축 쟁합으로 몰려드니 모친에게 부친이 많은 상이다. 또한 일지에서 인성이 중중하게 모이고 술자는 해수를 공협하니 인성의 탁기로 모친년이 불미하다.
본명도 일지가 자축 쟁합으로 부서지고 축토는 부성인묘이고 축수령으로 동하니 부부궁이 불길하다. 43세부터 시작되는 병오대운은 조후가 해결되어 얼었던 나무가 해동하여 꽃을 피우고 싶은 마음이 동하게 된다. 동절의 나무는 화운인 식상운이 오면 얼어있던 생식 기능이 발동하여 색정이 발동하는 것이 특징이다. 자오충하여 일지궁을 흔드니 남편과는 불화와 갈등이 지속되며 오화는 식상도화가 되어 본인 스스로 이성을 찾아 나선다. 53세 정미대운이 오면 상관견관이며 월주와 천국지충이니 남편과 이별하고 축술미 삼형이 겹치니 과감하게 인생의 새로운 판을 짜게 될 것이다. 본 남편과 이혼하고 새로운 남자와 살게 된다면 행복할 것인가? 아마 그럴 것이다. 정미대운과 무대운까지는 길한 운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말년 신대운과 기유대운은 불길운이며 시간은 일간이 향해가는 곳인데 시간에 일간과 동류인 갑목이 있고 갑목은 재성인 술토를 달고 있으며 일지를 토극수로 극해오니 일지는 아신이기도 하니 재물로 인한 어려움이 아신을 공격하는 상이다. 또한 시지는 자식궁이니 자식궁에 용신이 들었지만 투출이 없으며 격각살로 뜻이 맞지 않고 일진 아신을 극해오니 자식덕은 기대할 수 없다. 8에 50 본부인과 해로 못할 사주 기무정병을 갑 개 오유심 미 오 사진 묘 무갑이밈 남 5.5 진진인호 걸로격 공망인 인지살령마 진화계월살 갑진백호 진진자영. 일주 진토가 습토로 신왕의 기신이며 진진자형으로 평생 본부인의 건강 이상으로 고초를 겪었다. 시상 편재가 득세하여 남자가 가는 길에 여자가 길목을 막으니 본부인과는 해로가 어렵다. 인월 갑목일주로 걸로격이며 시간에 무토 편재가 있고 일시지 진토에 강하게 뿌리박고 있다. 또 인호화국이 무토 편재를 돕고 있어 재성 또한 강하여 완벽한 식신생재격이 되었다.
울로도 화운을 향하니 길하며 월간의 편인인 임수가 월지 식신을 도식하여 흉할 것 같으나 시간의 무토가 임수를 견제하고 있어 식신생재의 길신 작용을 하니 재성이 병을 제거하는 약신으로 용신할 수 있다. 년지에 있는 오화 상관이 흉성이나 길신장용이며 년월의 길신이 모여있어 부모와 조부는 부유한 가문의 태생이다. 그러나 천간에 2002며 년주 이모가 정임자 합의 인호합으로 월간의 임수를 끌어들이니 정임쟁합으로 오중 정화가 탁기로 부서졌다. 정화는 식상으로 조모에 해당되니 조부는 부부궁이 불길하다. 또한 천간의 무토인 재성이 양임수를 보니 부친도 부부궁이 불길하며 진진자형은 자체로 무계합인데 자형으로 동하니 부모간의 불화와 갈등이 나타나 부모간의 부부궁이 불길하다. 월지는 부친이 사는 자리인데 인호합과 인진합으로 양합이며 인목은 일간의 건록이니 본명도 그와 같은 길을 걷게 된다. 인진은 공협으로 묘목이니 탁기가 되어 일지로 합해오니 진중을목과 인묘목으로 혼잡되며 월지 인목은 월간의 인성인 모친 임수로 생을 받으니 이복 형제가 있는 상이다. 그러므로 본명은 부부궁이 불길한 인자를 받았기에 불미하며 일시지 갑진백호와 무진백호로 흉살의 자형이다. 사주 방정식의 해설을 달고 있는 필자도 평생을 사주에 매진해왔지만 때로는 해석의 난감함을 경험하기도 했었다. 그러나 8글자 속에 인생의 오묘함이 전부 묻어나오고 있다는 것은 누가 만든 글자인지 참으로 위대함을 느끼게 된다. 어느 날 생각하기를 모두가 운명의 지배 속에 살고 있음을 느꼈으며 가령 부친이 교통사고로 사망했다면 부인에게도 자식에게도 그런 암시를 읽어낼 수 있다는 것이다. 그렇다면 복잡한 비율을 계산해내고 따지면서 세상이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간단한 원리가 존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그것은 이 일의 쇠자왕 신발이고 쟁투합으로 진행되고 있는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에 그것에 맞추어 임상된 사주들을 재조명하는 것이다. 역학으로 난다 긴다 하는 사람들의 해석도 때로는 꿰어 맞추려는 의도를 지녔기에 명쾌함이 없지만 쟁합으로 사주를 읽어가면 보다 완벽한 틀을 발견하게 된다.
물론 필자가 발견한 이론이 완전하다고 결론 내릴 수는 없으나 이것은 새로운 이론이 아니며 예로부터 사용되던 것인데 우리가 자세히 살피지 않았기 때문에 지나쳐온 것이다. 독자들도 그 부분에 맞추어 사주를 읽어가다 보면 새로운 안목이 열릴 것이라 믿고 있다. 본문으로 들어와서 만약 무토가 천간의 다른 갑을목에 의해 피해를 입었거나 무토가 아닌 다른 자가 천간에 있었다면 임수의 극을 당하니 오화의 역량은 현저하게 줄어들었을 것이다. 대운 역시 남방화운으로 흘러가 연속적으로 길하였다. 다만 한 가지 흠이 있다면 희상편재의 작용으로 본부인과 해로가 어렵다는 것이며 결국은 첩과 살게 될 팔자이다. 무갑임임 남 5.5 진진인오. 일지가 진진, 자영으로 동하고 인오가 술토를 공협하니 진술중으로 요동치고 있으니 부부궁이 불길한 때문이다. 공협된 것도 예전부터 선현들이 사용하던 이론이며 그로 인해 자요사격이나 축요사격 등의 외격들이 출현하게 되었다. 그러므로 사주학에서 전에 없던 새로운 이론은 별 의미가 없으며 오히려 혼란만 가중시킬 것이다. 필자도 새로운 이론이라 해서 살펴봤지만 결국 실전에 응용하기에는 문제점이 많이 발견되어 적절치 못함을 알았다. 사족이 본의 아니게 길어졌는데 건록격이 공망이 되었으며 원래 공망이란 오행은 이때 육친이 없는 것으로 해석을 해야 된다. 이 명에서는 건록이 공망이라 공직에는 불리한 인자가 되나 춘절의 갑목이 인오합으로 변하여 강력한 화기운을 분출하여 역동성이 있는 사주로 공망이 거의 해소가 되었다. 따라서 격을 갖춘 사주로 어떤 분야에서나 인정을 받는 사주가 된다. 이런 이유로 관성이 없어도 국가 고위직의 근무가 가능했다. 관성을 대체하는 인자를 장성이나 록에서 찾을 수가 있다. 이렇게 관성이 없는 명조의 식상이 강한 구조로 구성되면 대부분 무관제왕격의 사주로 조직에서 순간적으로 발탁이 되어 진급의 절차도 없이 승진을 이루면서 조직 생활을 하는 경우가 많다. 앞으로 들어오는 무신 대운 55에서 65세 은 인신 중으로 인오합된 식상을 깬다.
이로 인해서 식신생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므로 사업을 한다면 재물적인 부담이 가중될 것이다. 천간의 무토는 편재라 사업 재물을 바라보는 시기가 되고 지지의 신금은 편관이라 재성을 설기시키고 있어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없는 시기가 될 것이다. 기유대운 65에서 75세 은진유합으로 재성이 김으로 변한다. 재성은 길신이든 기신이든 합거되면 재물운이 불리하게 되는데 길신이라면 새로운 투자를 위해서 재투자를 한다 해도 그로 인해 재물에 대한 어려움이 발생된다. 또한 진유쟁합이니 관성인 유금이 타악기로 부서지는데 그것의 의미는 관성으로 인해 재성인 진토가 흡수되어 부서진다는 것이다. 부서진다고 해서 망가지거나 소멸되는 것이 아니라 관성인 유금이 부서질 정도로 재물인 진토를 쟁합으로 흡수하니 자식에게 재물이 흘러 들어간다는 의미로 읽을 수 있다. 즉 말년의 관성이 재성을 합하여 무력하게 만드는 것은 본인의 사업적인 일보다는 자식의 일로 재물이 부서지며 또 식상화는 12운성으로 병유 사지로 들어가므로 진토는 재성으로 재물을 벌어들이는 공간이기도 하며 식상은 활동력이니 사업체를 축소하거나 때로는 사는 집마저 축소해야 되는 경우가 발생한다. 9에 5, 8 늦게 결혼한 여명 해월 을목은 겨울철 한습이